청년 이사비 및 중개보수비 지원 사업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청년 이사비 및 중개보수비 지원 사업은 일자리, 학업 등으로 이사가 잦은 경기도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 경감 및 주거안정 도모를 위해 추진됩니다. 신청은 총 2회로 진행되며 신청기간 및 사업 대상은 해당 화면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격 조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잡아바 어플라이 통합 접수 시스템, 경기 청년 포털 공지사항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시 필요한 제출 서류별 발급 절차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제출 서류는 위조, 변조 방지를 위해 PDF 파일로 제출해 주셔야 하기에 온라인 발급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발급 절차는 지금 보고 계신 영상과 경기 청년 포털 공지사항을 통해 게시된 이미지로 안내드리고 있으니 편하신 방법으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제출 서류 발급 절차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방세 세목별 미과세 증명서 발급 절차입니다. 정부24 홈페이지에서 1. 미과세 증명 검색 후 2. 미과세 증명서 서울에 발급하기를 눌러주세요. 3. 상단 미과세 증명서 서울에 확인 후 주민등록번호 표기, 일부 표기, 과세 물건지 주소, 거주지 입력, 과세 연도는 2024년에서 2024년, 사용 목적, 국내기관 제출 작성 후 4. 미과세 목록 조회를 누릅니다. 새로운 창이 나오면 5. 재산세, 주택 선택 후 왼쪽 하단 확인을 누릅니다. 마지막으로 6. 민원 신청하기를 누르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PDF 다운을 위해 상단에 위치한 1. 마이고브, 나의 신청 내역, 서비스 신청 내역, 2. 문서 출력, 3. 인쇄, PDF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건강보험료 납부확인서 발급 절차입니다. 정부24 홈페이지에서 1. 건강보험료 납부확인서 검색, 2. 건강보험료 납부확인서 발급하기를 눌러주세요. 3. 발행 신청 연월, 공고월 기준 3개월 전후로 기간 설정, 세부보험, 건강보험료, 확인서 선택은 납부 확인용을 체크하시고 4. 민원 신청하기를 누르면 신청 완료됩니다. 세 번째, 주민등록등본 발급 절차입니다. 정부24 홈페이지에서 1. 주민등록표 등본 검색, 2. 주민등록표 등본 발급하기를 눌러주세요. 3. 주민등록상 주소 확인, 발급 형태, 선택 발급, 과거의 주소 변동사항, 직접 입력, 최근 2024년 선택 후 4. 신청하기를 눌러주세요. 네 번째, 주민등록초본 발급 절차입니다. 정부24 홈페이지에서 1. 주민등록표 초본 검색, 2. 주민등록표 초본 발급하기를 눌러주세요. 3. 발급 대상자, 본인, 발급 형태, 선택 발급, 과거의 주소 변동사항, 직접 입력, 2024년 세대주 성명, 관계, 발생일, 신고일 선택. 4. 수령 방법, 온라인 발급, 본인 출력. 5. 신청하기를 눌러주세요. 다섯 번째, 가족관계증명서 발급 절차입니다. 대법원 전자가족관계등록 시스템 홈페이지에서 1. 증명서 발급, 가족관계증명서 선택. 2. 동의 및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고 3. 발급 대상자 본인, 증명서 종류, 가족관계증명서, 일반 증명서 선택, 주민등록번호 전부 비공개, 수령 방법, 직접 인쇄, 신청 사유, 국내기관 제출 선택 후 4. 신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여섯 번째, 임대차 계약서 사본은 전체 내용 스캔하여 PDF 파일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지출 증명서류 발급 안내입니다. 현금 결제의 경우 홈택스에서 발급된 현금영수증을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홈택스 현금영수증 발급 안내 드립니다. 홈택스 홈페이지에서 1. 세무 업무별 서비스, 현금영수증 선택. 2. 소비자, 근로자, 사용내역 소득공제, 조회 선택. 3. 조회기간 선택, 조회하기, 내역 선택, 선택 인쇄. 4. 개인정보 비공개, 적용. 5. PDF 저장. 계좌이체의 경우 입출금 거래 내역 및 사업자 등록증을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입출금 거래 내역은 해당 은행사에서 입출금 거래 내역 발급받으실 수 있으며 사업자 등록증은 해당 업체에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드 결제의 경우 승인번호가 기재된 매출전표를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매출전표는 해당 카드사에서 승인번호가 기재되어 있는 매출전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통장 사본 안내드립니다. 지원비 지급을 위해 신청자 본인 명의의 통장 사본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청년 이사비 및 중개보수비 지원사업 제출서류 발급 안내드렸습니다. 공고문 발급 절차 안내 꼭 확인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